마지막 날이에요.
우리 영상 안 올린 지 좀 오래됐어.
오래됐지? 왜 오래됐어?
너가 편집을 안 했잖아. <laughs>
찍을 시간도 없었잖아.
집을 한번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오피스텔. 여기 들어와서 화장실. 화장실 여기 있습니다.
어, 짜, 작아요.
네, 엄청 작아요.
그리고 문이 안 잠깁니다.
<laughs> 그럼 여기 세탁기, 여기 신발장, 그리고 냉장고.
야, 이거 다 내가 버려야 돼?
어, 먹어도 돼. 어, 설거지.
어, 여기 부엌?
푸.
부엌이 좀 엉망이네요. 이것도 제가 다 치워야 되네요.
어. <laughs> 나도 많이 버렸어.
맞아?
음.
어, 이거 다 어제 먹은 거잖아.
서랍, 제 오븐 여기 빵 만들었어.
오 분? 네, 제가 산 거죠.
밥솥도 있고 전자레인지, 커피 만드는.
네. 커피포트.
그럼 여기는 어, 컴퓨터.
오, 컴퓨터. 저희는 맥미니를 사용합니다.
맥미니.
짜란.
여기서 편집을 했습니다.
네.
그럼 이거는 테이블. 여기 창문 아주 큰데 밖에 뭐 그냥
참, view가 도시 view.
어, 아파트밖에 없어.
그냥 좀
네, 그래서 이거 붙였어. 음.
거울,
거울, 여기 또 서랍, 드라이기 아주 중요합니다.
서랍, 건조기, 세탁기 이거 되게 잘 썼죠.
아, 건조기,
그리고
쓰레기,
쓰레기 분리수거하는 곳이죠. 이건 뭐죠?
에어컨. 우리 자는 곳 이 층.
이 층, 아, 저희, 저희 침대 <laughs> 너무 개판인데?
그리고 옷.
그 프로젝터.
프로젝터.
여기서 빔을 쏴서 이렇게 영화를 봅니다. 위에는 곰팡이가 와서 최근에 생겼습니다.
최근에 생겼어. 네? 안 고쳐.
안 고쳐요. 그리고 우린 도망칠 거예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뭐죠?
어, 깨끗한 공기 만드는 기계?
네, 공기청정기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집에 제일 아니, 중요한 거, 저희 아들입니다.
우리 아들
엄마랑 머리카락이 똑같이 생겼죠? 그리고 눈, 눈은 아빠를 닮았습니다.
눈은 아빠랑 똑같아.
아빠처럼 검은색. 아!
어.
라우란 쓸 수 있는데 전 못 써요.
조심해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이제 어디로 가죠?
네덜란드. 좋아.
기분이 어때요? 마-, 집을 마지막으로 돌아봤는데.
기분이 이상해요. 속상해요.
속상해요.
음.
더 좋은 집으로 이사 갑시다.
네.
좋아요. 이제 공항에서 찍읍시다.